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문호 영상일기의 문호입니다. 어, 오늘은 하이라이트, 저의 하이라이트죠. 대망의 날 당일입니다. 현재 시간이 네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어, 지금 일어났고 바로 홈트 때릴 겁니다. 네. 어, 어깨 아파. 여러분한테 오늘 계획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홈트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제가 지금 컨디션이 그닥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아마 바로 홈트하고 바로 식사하고 그 다음에 씻고 준비하고 탄 바르고 그 다음에 준비물 챙겨, 챙겨서 어, 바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. 대, 시작이 아홉 시 삼십 분 정도니까 한 여덟 시 오십 분이나 한 삼십 분 안에 미리 가 있으려고 합니다. 어, 한 달 내내인가요? 계속 한 달 내내, 한 달인가 두 달인가 하여튼 그때까지 계속 밤, 잠을 되게 적게 자고 새벽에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피곤이 누적해서인지 엄청 피곤하고 좀 그렇습니다. 하여튼 핑계지만 하여튼 어, 컨디션이 그닥 좋진 않다. 네, 하여튼 어, 홈트 찍는 거는 못 찍을 거고 식사하는 거랑 준비물 챙기는 거, 그 다음에 도착해서 설명하는 거랑 그리고 돌아와서 예, 끝내는 거, 예, 이렇게 네 가지로 영상을 찍을 생각입니다. 그러면은 저는 홈트 치고 어, 식사 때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하세요. 저는 홈트하고 밥 먹으려고 했는데 제 자신이 홈트하는 동안 제 자신한테 욕을 너무 많이 해서 예, 철봉하러 왔습니다. 예. 비도 살짝살짝 내리는데 만약에 소나기였으면은 타협을 할 생각이었는데 타협도 못하게끔 거의 이슬방울 수준으로 내립니다. 예, 하여튼 바로 철봉 때리고 식사하는 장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내 자신으로부터 해방되고 싶습니다. 기대감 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식사 때 진짜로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식사 시간이고요. 철봉 없고요. 어, 엄마 살짝 받았고요. 지금 시간은 딱 일곱 시 됐습니다. 오늘 식사는 이렇게 백설기 닭가슴살, 그리고 저번에 먹었던 짜릿한 쫄아치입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어차피 마지막이라서 괜찮습니다.
어떻습니까? 나름 펌핑해서 그런지 몰라도 일주일 전부터 벌크를 시작했거든요. 어차피 그 피지컬이 어차피 커팅이 많이 된 상태에서 나가냐 아니면은 그냥 지방이 있어도 그냥 두께감을 보여줄 거냐 라는 두 가지 생각에서 어, 나름 두께감을 좀 보여주는 게 낫지 않을까, 비교 심사 뭐 이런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어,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거의 안 먹었던 탄수화물을 입에 넣기 시작했어요. 거의 반에서 한 공기에서 반, 그 다음 또 반. 이제 막 갑자기 먹으면 확 찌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계속 그 정도만 계속 먹고 있습니다. 계속 먹었어요. 고구마도 원래 그 한입 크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 하나만 먹었었는데 그거 두 개 먹고 뭐 하여튼 그렇게 했습니다. 저번 영상보다 약간 살이 근육인지 몰라도 약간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제 착각일 수도 있고요. 뭐 하여튼 지금 이거 다 먹고 오늘 미션은 이거 이거 어느 정도 반은 먹을 생각입니다. 얘가 그나마 괜찮습니다. 얘가 다이어트식으로 알고 있는데 더럽게 허기집니다. 먹어도 허기지고 단수라서 먹으면 더 미칠 것 같지만 그래도 얘가 그나마 이게 괜찮습니다. 다이어트식으로는 좀 그래도 약간 bulk up식으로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순수 탄수화물이 들어있고 단백질도 들어있고 지방이 들어있는지 모르겠고 하여튼 당분이 거의 없습니다. 얘 반 먹을 거예요. 얘네 반 어느 정도는 해줄 생각입니다. 아들. 어, 손가락구나. 원래 잡을 때 쭉 눌러야 되는데 그렇게 쭉 누르진 않습니다. 지방이 껴있나 봐요. 한번 제 체지방을 한번 보고 싶긴 한데 볼 수가 없다는 점. 그래도 좋은 게 있습니다. 눈바디로 하니까 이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체지방이 체지방이 조금 막 좌절감을 느낄 수 있을 텐데 눈바디로만 하니까 그런 좌절감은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 대신 궁금하긴 해요. 저의 체지방이 어떻게 될지. 그렇게 심하게 남을 편은 아닐 텐데 그래도 궁금하긴 합니다. 벌써 오 분 삼십칠 초. 한 이 정도만 찍고 저는 바로 씻고 탄 바르고 그 다음 준비물 챙기는 거 영상 보여드리고 그때 한번 영상 켜겠습니다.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. 자, 이제 준비. 어, 탄 바르고 탄 바르고 머리 정돈하고 다 했습니다. 이제 준비할 물 다 챙겨보겠습니다. 가져갈 먹을 것들, 잡기, 물티슈, 일단 뭐 지갑, 그리고 발을 반, 이건 끝나고 먹을 거, 이거는 들어가서 먹을 거, 그리고 얘는 물, 얘랑 끝나고 먹을 것들, 쓸 것들은 아령, 그리고 쿠팡에서 산 싸구려 숏, 수건 이렇게 해서, 그리고 사탕 네 있습니다. 사탕하고 물은 안에서 섭취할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은 안에서 섭취를 못하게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전 출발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<coughs> 딱 여덟 시입니다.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인데 지금 출발하면 뭐 막혀다 삼십 분, 여덟 시 삼십 분 넉넉하네요. 뭐 한 시간 전에 미리 가 있으려고 차 안에서 뭐 대기도 까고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예, 도착했고요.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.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한 삼십 분 정도 때리는 것 같은데, 뭐 하여튼 지금 도착했고, 거기서 음식물 섭취는 음료수나 뭐 캔디 뭐 이런 거밖에 섭취 못한다고 해서 양갱은 두 개 때렸고요. 그리고 마스크는 챙겼고요. 이거는 다 먹으려고 했었는데 <laughs> 다 못 먹었습니다. 왜냐, 예, 먹는 그 순간부터 하나 괜찮아요. 두 개, 세 개, 네 개 괜찮은데 계속 먹다 보니까 수분이 모자라서 넘길 수가 없어서 그래서 못 먹고, 하여튼 포즈는 조금 미흡할지라도, 몸은 미흡할지라도 열심히 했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뛰고 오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니까 몇몇 사람들 지나가는 몸 상태를 보니까 <laughs> 진짜 다른 분들 참 열심히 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 하여튼 눈물 안에 문호 출발하겠습니다. 수분이 모자란 건 끝까지 여러분하고 같이 마실 거니까 너무 하지 마시고, 핏주름 계속 나와 있는 상태고, 어우씨 지날 뻔했고, 하여튼 다녀오겠습니다. 파이팅! 끝나고 다시 찍을 것 같아요. 들어가서는 아마 찍지 못할 것 같은 확률이 백 퍼센트 있습니다. 그러면은 좀 이따 끝나고 뵙겠습니다. 문호노 잘하고 있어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다 끝났고요. 아, 기분이 좋고요. 왜 기분이 좋냐? 일 등이냐? No! 설마요. 그냥 십오 등 십오 병 했어요. 십삼 등 했습니다. 네, 십삼 등. 저 만족해요. 열심히 해서 꼴찌 않은 것만으로 만족합니다. 야, 씨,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홈트로, 홈트로, 예? 십오 등에서 십삼 등 꼴찌 아니면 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. 야, 일 등하고 이 등은 진짜 갭 차이가 차이 많이 나더라고요. 하여튼 저는 만족하고요. 아, 맞다. 마시기로 했죠. 아무것도 안 마셨고 갔는데 왔다 씨. 캔디를 먹을 생각이 없어요. 캔디를 먹을 시간이 없어요. 뭐 먹어봤자 뭐 달라졌겠냐만 그럼에도 불구하고, 네, 하여튼 물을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가보니까 거의 들어갈 때 물 섭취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뭔 상관입니까? 이제 다 끝났는데. 아. 한 캔 다 마시자. 이거 조심. 잠시만. 이건 얼음물. 아. 아. 이제 먹는 거에서 해방이 됐고, 네. 여러분한테는 아, 저의 이, 이 영상이 어떻게 보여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지난 이 년 동안 참 열심히 했고 너무 즐거웠었고, 즐겁진 않았고요. 그래도 꼴찌 않은 것만으로 너무 기쁘네요.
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번 영상 올리고 그 다음 제가 백 킬로그램였던 그 영상 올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해야 됩니다. 그게 뭐냐면 일주일 전에 바디 프로필 찍었던 제가, 대회 준비했던 지금의 제가 과연 <laughs> 얼마큼 먹을 수 있을까를 이틀 동안 찍을 거예요. 이틀 동안. 예, 먹방이 될 거예요. 네, 그러면은 전 여기서 빠이빠이 할게요. 네, 그러면 빠이요. 파이팅 하고, 맞다, 영상 이거 올리고 그 다음 한 일주일 뒤에 아마 백 킬로그램 해서 지금까지 사진이 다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어, 먹방 영상은 아마도 삼 주 뒤나 그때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보시는 분이 있어서 영상이 올린 반은 합니다. 네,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지만 왜 보는지는 모르겠어요. 하여튼 빠이요.